하나님 예수 성탄곡은 하나님 나라 이름이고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박진혜입니다. 나는 알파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요한계시록 22장 13.
마이크 쓰시겠어요? 인사도.
네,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저기 최명철 목사님이 메시지에서 오늘 송년회 파티를 한다고 해서 뭘 가지고 올 것인가, 뭘 말씀은 다 가지고 있으니까 기쁜 날이잖아요. 연말이 이렇게 호흡을 주관하신 하나님께서 다 살려내시고 얼굴과 얼굴을 맞대어서 하나님을 볼 것이라는 말씀이 이루어졌으며 또 예수를 믿음으로 인해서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도 받았지 않아요? 그러면 송년회 파티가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사랑으로 충만하는 파티가 되는 게 맞는 거죠. 그래서 나는 알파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요한계시록 22장 13 말씀에 거룩한 자는 거룩한 대로, 의로운 자는 의로운 대로, 더러운 자는 더러운 대로, 불의한 자는 불의한 대로 그대로 두라고 하셔가지고 마지막에 지금 심판을 하시는, 나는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박진혜, 스스로 있는 천지전능 거룩하신 창조주 만유의 심판관 평강 평화번성 영생진리벌사랑 성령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라. 말씀이 육신이 된다는 것은 예수께서 사람으로 오신 걸 믿지 않은 것이 이스라엘들이 죄였다면은 다시 오시는 하나님도 분명히 말씀이 육신이 돼서 오시는 게 맞단 말이에요. 그래서 몸이 성전이 되고 대성전이 돼서 하나님께서 교회를 찾아오신단 말이에요. 그렇죠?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몸 된 교회이기 때문에 이 교회는 하나님께서 사람이 거주할 공간, 이렇게 예배드릴 공간, 추우면 추울세라, 더우면 더울세라 공간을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누군가는 나가서 노상 전도도 하지만 그래도 좋은 때를 만나서 뭐 그 사람을 뭐라고 할 사람이 없어요. 다 자기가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니까. 두 번째, 자, 또 이제 그러면 오늘은 우리가 이 술이라고 할 때 이 술이니까 뭐입니까?
샴페인 아니에요?
샴페인 맞아요. 내가 이거 복 많이 받으셔야 하는 이 말씀 가져왔는데 우리가 신앙인들이라고 다 이야기하면은 천지를 지은 분이 누구시다? 믿음 있는 사람 누가? 천지를 지으신 분 누구시요?
하나님.
그럼 천지 아닌 마두 만물은 누가 지으셨어? 그러니까 사랑해야 되는 말이요. 하나님이 지으셨으니까 당연히 하나님 사람들이 사랑하는 게 맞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자, 그러면 또 두 번째, 2025년은 어떻게 돼서 새는가? 2025년 어떻게 돼서 셉니까?
예수의 피값으로 사는 사람들이야. 지금 이게 다 지금 종교가 어떻고 신앙이 어떻고 내가 믿든 믿지 않든 마지막 때를 위해서 예수 피로 몽땅 살려낸 사람들이 이걸 아는 것이라. 이거 예수 예수 해도 예수가 대체 무슨 의미가 2025년이라는 이 세월을 살아와서 여기까지 앞에 딱 와 있다면은 그 사람들은 거듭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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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서 예수의 피로 맨 마지막에 하나님 심판 앞에 딱 서는 사람들. 그래서 예수를 믿고 나는 죄와 사망에서 옮겼습니다 말하는 사람들은 죄와 사망에서 옮겨진 사람들. 예수의 은혜를 모르고 계속 예수 예수 하면서도 그래도 예수를 부른 사람들은 그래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들. 몰라도 하나님께서는 그분들이 알게 하기 위해서 맨 마지막 말씀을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요한계시록 22장 21절 말씀으로 이게 맨 마지막 하나님께서 창세기 일곱째 날을 복되고 거룩하게 하사 이렇게 말씀하신 말씀이 그 복이 맨 마지막에는 대한민국이 분단을 종식하시기 위해요. 다 싸웠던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에게 그 피값을 내라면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하겠는가? 다시 예수를 다시 죽이겠습니까? 긍휼의 복이 임하신 하나님 심판으로 지금 살아서 하나님 앞에 있는 거예요. 모든 여호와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박진혜를 사람들이 믿든 안 믿든 본인은 신앙인을 알 거예요. 마지막에는 하나님 심판 앞에 선다는 걸 본인들이 펼칠 때마다 알 거예요. 이것을. 그러면 자신이 하나님인가 성전이라 해도 아까 나는 알파 오메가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는 이 말씀이 요한계시록 22장 13 말씀이 주인인가 하는 걸 본인들이 알게 되면은 아, 나는 여호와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박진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라고 선포해요. 왜냐하면 여호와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은 다 알지만 박진혜라는 이름은 하나님 이름을 떨치기 위해서 만드신 하나님 이름이에요. 하나님 이름을 거룩하게 하고 경외롭게 여기고 또 하나님 이름은 인자하신 하나님이시면서 낮과 밤을 창조하시고 어둠과 또 빛을 창조하신 하나님. 그래서 여호와는 낮도 밤도 창조하시고 어둠과 환란도 창조하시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마다 복이 있다고 성경에서는 분명하게 이야기했던 거죠. 그래서 내가 이 많은 사람들 이야기할 때 한마디 한마디 해서 이제처럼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으면은 이 술이라는 이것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은 음식을 만드실 때 우리가 선하고 있잖아요. 말씀에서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고. 모든 음식은 하나님이 주셔가지고 그래서 식사할 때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신 하나님께 범사에 감사하는 기도를 하는 순간 하나님의 임재가 딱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것에서. 그래서 우리가 이 술을 하나님께서는 말씀에서는 그 말씀을 선포할 때 술에 취하지 말라 하셨지 술을 마시지 말라 말은 안 했어요. 술에 취하지 말라는 거는 술을 많이 마시면 안 좋지만 하나님께 감사하게 마시면은 이것이 우리가 기쁨의 축제에 사용되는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그 최후의 만찬이 그것이 오히려 우리가 기쁨이 돼가지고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사랑으로 기도하는 하나님께서 항상 기뻐하시는 하나님 나라가 이미 이루어졌고 우리가 사랑합니다.
아멘.
이루어졌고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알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지금 예수의 은혜가 계속해서 임해가지고 평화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술은 아멘을 가장 크게 부르신 우리 저분이, 네, 지금 왜냐면 이게 마지막 그거잖아요. 그리고 원래는 저기 아멘 누가 제일 크게 불렀습니까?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아멘 제일 크게 부르신 분.
뱀 목사님. 뱀 목사님 하셨.
그랬어요? 그렇죠. 그래서 마지막에 이름 뭐예요?
해피밴.
해피벤. 마지막에 왔는데 복을 받네요. 이 종교라는 것 자체가 아까처럼 우리가 그 종교 가지고 싸우지 않을 거는 모든 종교는 하나님부터 내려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가 구원이지만 당연히 예수가 구원이죠. 근데 2025년이라는 이것이 그 종교의 자체도 하나님이 예수 피가 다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구원이 맞아요. 그런데 그걸 정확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는 2025년 그리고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으로 인해 가지고 모든 것이 예수의 피로 인해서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종교는 연결이 되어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알도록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경배받으실 하나님 맞는 거예요. 예수는 경배받으실 하나님 맞는 것이고 다시 오신 예수님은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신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함께하는 2025년 여기 12월 오늘 29일이에요. 모두 기쁘게 성령의 밤을 보내시고 또 2026년 1월 1일도 예수 그리스도의 함께하심과 함께하면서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부철회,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박진회, 하나님 부부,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으로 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주소가 서울특별시 종로구 청와대로 1 청와대에서 여호와 하나님 예수 조선한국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면서 윤석열 대통령도 이재명 대통령도 김정은 위원장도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의를 위해서 함께한 신앙인들이라는 걸 아시고 모든 한 사람 한 사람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이 창조물이라는 거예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사랑합니다.
네.
네.